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오늘은 인베스터 데이에 나온 얘기들, 엄청 많은 얘기들이 나왔는데 좀 더 깊게 혹은 중요하면 남들이 했어도 중요하면 또 하고 그 이면에 제가 좀 이렇게 재미나게 봤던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런 것들. 이거 너무 재밌었습니다. 근데 이런 걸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질 않더라고요. 좀 더 남들이 하지 않는 얘기. 그리고 이렇게 많이 후원을 해주셔서 또 감사합니다. 하얀마음님 감사드리고요. 그쵸? 저는 배터리가 공존할 거라고 해요. 저도 강력히 동의하고요. 그리고 저출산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했는데 여기 많은 분들이 또 포커스님도 그렇고, 비카프리오님, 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테슬라를 축으로 여러 가지 이제 다 테슬라가 전방위적으로 사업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좀 미국에서의 시각과 테슬라를 중심 축으로 미국에서의 시각으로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저출산도 사실 인재 문제랑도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요. 다들 이렇게 좋은 의견 많이 주셔서 심수훈님도 감사드리고 LF님, 너무 많은 의견을 주셔서 이거 다, 일단 저출산부터 넘어가면은 계속 저만의 의견을 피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커스님도 그렇고 하얀마음님도 그렇고, 다 저도 동의는 하지만 답이 없다라는 데는 제가 동의를 하기가 제가 좀 많이 이렇게 비판적인 스탠스였죠. 특히 지금 요즘 제가 이렇게 겪는 인재적인 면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옛날에도 그랬고요. 한국의 우수한 인재들 그리고 미국의 이제 박사들이 여기 어떤 기업보다도 그리고 미국의 어떤 좋은 대학보다도 한국의 유명 대학이면은 거기를 훨씬 더 선호했고요. 교수로 가는 거나. 그리고 삼성이나 LG 이런 한국의 대기업들로 미국의 박사들이 꽤 갔습니다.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절대적인 연봉은 낮을지라도 한국의 물가라든지 여러 가지 세제 혜택 이런 것들 고려하면 뛰어난 인재들이 아유 그럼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최근은 와, 이게 너무 판이하게 너무 바뀌었고, 저도 사실은 한국에 가고 싶었지만 능력이 좀 부족했고요. 그리고 진짜 가고 싶었는데 그때마다 일들이 희한한 일들이 터져서 개인적 사정으로 결국은 이렇게 미국에 남게 됐는데요. 요즘은 다 미국에 남으려고 합니다. 그런 인재 상황에 대한 그런 것도 이제 제가 현실적으로 느끼는 부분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인베스터 데이 할 일이 너무 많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좀 더 비판적인 사고를 이렇게 하게 됐는데 현업에서 그런 걸 많이 느끼다 보니까 근데 답이 없다라고 생각되진 않습니다. 진짜. 저는 항상 장기적인, 지금 현재는 비판적이지만, 왜냐하면 이건 어떤 전문가들한테 물어봐도 한국은 내려가고 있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걸 부정하게 되면은, 그래서 제가 국뽕을 걱정하는 건데, 국뽕 채널을 이제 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속으로 한국에 대한 자긍심을 갖고 성장이 멈추지 않는 나라였지 않습니까? 좀 내려갈 때가 된 거죠. 그러니까 이때 자기 비판을 잘 하고 자기 상태를 잘 알게 되면 혹시 압니까? 여기서 이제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일지, 진짜 세계 5위권 국가로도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 얼마든지 지금이라도 사람들이 지금 뭐 저출산 늦었네, 대응하긴 끝났네 하면서 막 언론에서 너무 자극적인 얘기를 하는데, 또 전 또 장기적으로는 그건 또 반대입니다. 여기서 대응을 잘하면, 그쵸, 이미 늦었지만 내려가는 걸 막을 수는 없습니다. 무조건 내려갑니다, 그거는. 그치만 조금 내려갔다가 다시 엄청나게 성장을 할지, 이때도 그런 국뽕의 문제는 현재 자기 비판을 못하게 막습니다. 그 눈을 너무 가려버리기 때문에 저는 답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이럴 돌파구가 한국은 정말 뛰어난 나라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전 장기적으로 정말 미래가 밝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근데 단기적으로는 진짜 답이 안 나오죠. 단기적으로는. 그렇지만 다 말씀하신 거, 의견 주신 거 너무 감사하지만 장기적으로는 한국의 미래는 부디 잘 대응해서 현재 이런 상황을 잘 대응해서 고속성장을 다시 이어가게끔, 지금까지 너무 고속성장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장기적으로는 한국의 미래가 밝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베스터 데이에 파우치형 이런 얘기는 안 나왔죠. 그래서 주식이 좀 많이 내려갔는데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기들이 원하는 얘기가 안 나와서 그런지 시장 반응이, 아니면 일단 시장의 어떤 물가 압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근데 원하는 대답이 안 나왔다고 주식이 내려간 게 좀 신기하긴 합니다. 배터리 수율이라든지 모델 작은 거에 대한 대답이 안 나와서 그렇다는데, 저는 이번 인베스터 데이를 정리하면 대단합니다, 진짜. 이런 혁신은 없는 것 같습니다. 찾아보기가 자동차 회사들한테 1도 찾아볼 수가 없고요. 이제 격차는 한 10년 나는 것 같습니다. 내가 조선의 호구다님. 저 FSD 저도 두 대입니다. 근데 그쵸. 한국은 조금 아쉽죠. 예, 저도 근데 두 대입니다. 예, 저도 테슬라 세 대나 샀었고, 두 대는 FSD 배터리 다 갖고 있습니다. 조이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런 의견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본 게임으로 넘어가야 되죠. 할 말이 너무 많아서 저출산 얘기도 계속해서 미국에서 바라본 얘기도 하겠는데, 여기 이제 숨겨진 모델들이 있죠. 이게 아마 뉘앙스는 줬는데 이렇게 느낌은 살짝 줬는데 그거에 대한 상세한 내용이 안 나와서 뉘앙스만 줬습니다. 아, 뉘앙스라고 얘기하니까 배터리도 수율이나 이런 건 얘기하지 않았는데 과거에 비해서 이제 스푼으로 이제 막 그 드라이 공정을 이제 만드는 것을 이제는 아예 scale up을 이렇게 한 거를 보여주는데 될 듯한, 그러니까 느낌만 줬다라는 거죠. 그래도 많이 진보를 한 겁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면 여기까지 scale up 한 걸 봐서는 결국 할 것 같고, 오늘의 제조 혁신은 정말 이 회사는 계속 간단, 최소화, 최적화, 그리고 엄청난 양의 scale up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미친 회사입니다. 이런 회사를 본 적이 없고, 그 다음 이제 첫 번째 발표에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sustainable 에너지를 이제 fossil fuel에서 이제는 친환경으로 그걸 또 어떻게 이제 계속 유지하는 그 규모라든지 큰 목적 플랜을 이게 얘기해 주는데, 이거 뭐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비판을 하더라고요. 다 아는 얘기인데 이거 왜 하냐. 근데 아직도 미국에서도 박사급 레벨에서도 Minority Report로 여기 지금 비카프리오님도 의견을 나눠주셨지만 여기 날씨가 지금 미쳤죠. 지금 옛날에 그 샌프란시스코가 맞는지. 근데 이제 이것에 대해서 일부 학자들조차도 이게 샘플링이 너무 적다라는 거죠. 지구가 원래 이렇게 아파하는, 그러니까 온도가 올라가는 과정인지 우리가 이렇게 CO2를 배출해서 한 건지 그거에 대해서 아직도 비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혹은 전기차가 전혀 친환경이 아니라는 얘기를 하신 분들도 여전히 있고요. 배터리 만드는 공장이라든지 우리가 쓰는 전기가 화석연료로부터 상당수 오기 때문에 아니라는 둥. 근데 이미 제가 과거에 많은 논문을 보여드렸고 미국의 majority는 친환경이 맞습니다. 심지어 fossil fuel을 쓴다 할지라도. 근데 이 플랜에는 모든 에너지를 renewable power grid를 통해서 이런 뭐 빼도 박도 못하는 거죠. 정말 엄청나게 carbon footprint를 줄일 수 있는 그 플랜을, 그러니까 아는 얘기지만 여전히 <laughs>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Minority Report로 존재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쉽게 선동되기 때문에 계속 같은 얘기지만 반복하는 게 저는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회사의 이제 원가 절감, 이제 배터리 얘기가 좀 상세히 안 나와서 사람들이 거기에 실망을 했지만 48V 컨트롤러라든지 이 전장을 in-house로 자기가 다 만듭니다. 100%. 지금도 테슬라는 꽤 높은 자동차 회사 중에서 꽤 높은 확률로 rate로 in-house를 하지만 다는 아니죠. 지금 이렇게까지 먹고 미래에는 100%다 하겠다라는 거죠. 자기가 컨트롤러를. 그리고 이걸 48V로 그러니까 전력 소모라든지 여기서 loss라든지 wiring 이런 것들로 최소화해서, 그러니까 전기차 만드는 게 쉽지 않다라니까요. 근데 이런 발표를 어느 자동차 회사에서 듣나요? 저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이런 플랜이라든지 내가 지금 얼마까지 이렇게 상세히 공개한 회사가 있나요? 컨트롤러를 내가 얼만큼 비중으로 갖고 가는지, 예, 하는 회사 하나도 없습니다. 이 회사가 유일합니다. 진짜 미쳤고요. 이걸 빠른 시일 안에 사이버 트럭에서도 이미 상당 부분 올리겠다는 거죠. 이미 85%까지 미쳤고요. 그러니까 압도적입니다. 그러니까 격차가 엄청 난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고, 배터리 광물도 리튬 뒤에 얘기하겠지만 지금 모터에 rare earth material 안 쓴다라는 거 아닙니까? 네오디뮴이라든지 모터에 아주 희귀금속이 많이 들어가는데요. 이게 중국에 많이 의존을 하는데 그걸 하나도 안 쓰고 앞으로 powertrain을 쓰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에 이거 관련된 업체들 주식이 타격을 받죠. 또 하나 silicon carbide, 그러니까 파워 반도체에 많이 들어가는 이것도 최소화하겠다고, 아예 안 쓰겠다고 silicon carbide도 이걸 얘기했거든요. 그랬더니 여기 쉐어가, 이게 테슬라의 위력입니다. 엄청난 스케일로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최소화, 그렇죠. 배터리를 사람들이 많이 기대를 했는데 자기가 할 수 있는 일단 제조 공정에서의 최적화를 예, 확실한 거를 먼저 해. 근데 이것도 대단한 겁니다. 이런 거 발표한 회사 봤습니까? 저 본 적이 없습니다. 마이닝을 하냐 이제 말이 많았는데 리튬 refining 이거 대부분 중국에서 하는데 이게 bottleneck이더라. 아, 그래서 미리 이제 결론부터 제가 진짜 재미나게 본 건데 리튬이 부족하다 부족하다 그랬는데 and history teach, 그러니까 역사적 사실에 비해서 우리는 이게 석유랑 흡사 부족하죠. 어렸을 때 우리는 맨날 석유가 고갈된다고, 제가 초등학교 때 석유 뭐 한 40년 빠르면 30년 쓰면 뭐 고갈된다 고갈된다 그러는데 고갈은커녕 지금 한 200년 쓰게 생겼죠. 200년도 뭡니까? 250년 쓰겠죠. 셰일 혁명이라든지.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는 푸지 못하던 걸 계속 찾게 되고 참 아이러니한 거죠. 원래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 그쵸? 그러니까 많은 이게 사람들의 어떤 고정관념을 깨는 거였는데 참 그 사람들의 생각이, 그러니까 주식이 그래서 참 어려운 거죠. 저는 기술적인 거를 주로 얘기하다 보니까 생각하는 건 reserve가 이렇게 떨어져서, 근데 이미 제가 네이처 논문도 보여드렸죠. 19년도 통계로 10억대 만들 수 있었습니다. 리튬 매장량. 근데 지금 그거에 거의 뭐 2배 가까이 뛰고 있죠. 왜냐하면 리튬이 워낙 비싸다 보니까 와, 이거 일론 머스크가 완전 돈 되는 사업이, 이거 돈 프린팅하는 사업이라고 그러더니 결국 테슬라는 요소 요소에 가장 돈 잘 벌고 bottleneck이고 키포인트를 직접적으로 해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 아무도 이걸 얘기를 안 하는지, 이게 얼마나 웃겼는지. 그러니까 우리는 맨날 부족하다 부족하다 그런데 막상 들어가 보면 넘치는 자원, 그러니까 엄청나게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미국의 위력이, 그러니까 기가 <laughs> 그것도 뭐 리튬 마인도 지금 미국에 하나 있는데 가 네바다에 있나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가 네바다가 거기 있는 건데 그 테슬라가 진짜 대단한 거죠. 그런 것까지 다 판짜고 생각을 한 거니까.
근데 미국의 여기서 또 대단함이 뭐냐면 이런 것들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정부의 어떤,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그런 기초과학 연구가 뒷받침돼야 됩니다. 그런 자원에 대해서 미국 땅에 대한 자원은 수조 원을 투여해서 지구과학 연구를 통해서 어디 어디에 있는지, 그래서 셰일 혁명도 그래서 일어나는 거고 리튬도 지금 미국에서 쉽게 터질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지구과학, 우리나라 지구과학 이렇게 연구비 많이 씁니까? 근데 미국은 엄청 씁니다. 그럼 맨날 그분들 탐사하고 그냥 이렇게 누가 보면 소풍 간다 그러죠. 근데 소풍이 아니죠. 그런 데 가서 자원 다 이런 지역 연구를 하고, 그래서 미국은 미국 땅 아래 뭐가 어떻게 돼 있는지 전 세계 유일무이하게 지도를 갖고 있는 나라입니다. 예, 지금도 여전히 계속해서 연구비가 투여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조사해봐야 당장은 돈이 안 되지만 다 이런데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bottleneck인 코퍼스 크리스티, 이게 텍사스의 마이애미 같은 데인데 저도 한번 놀러 간 적이 있는데 여기 리튬 refinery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올해 말에 무려 50기가와트 per year를 생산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배터리 양에 해당되는 리튬을 이제 refining 한다라는 거죠. 지금 bottleneck이 refining이기 때문에, 그거 다 중국이기 때문에 더 나아가서는 테슬라는 guidance가 바뀌어도 보조금을 받을 확률이 이로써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요소 요소에 해당되는 것들을 이미 작업이 끝났고, 예, 올해 안에 이게 생산이 되기 시작하면은 충분히 guidance를 맞출 수 있고, 어느 배터리 회사가 이런 발표 하나요? 그러니까 당장 돈 되는 거, 돈 printing 되는 거에 야 mining보다는 예, 이게 진짜 돈이구나, 이게 급선무구나 해서 여기에 지금 이렇게 직접적으로 하는, 지금 리튬이 돈이 된다 그러니까 각 나라가 심지어 국유화한다든지 이런 움직임이 있는데, 생각보다 보니까 여기 플레이어들이 많아서 그거는 금방 해소될 것 같고요. 결국 refining, 우리가 엄청나게 중국에서 의존을 하는데, 참 대단합니다. 이런 얘기를 들어보면, 예, 이 얘기도 또 나중에 할 거, 이런 발표도 했습니다. 아니 뭐 옆에 붙여놓은 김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죠. 이제 Unlimited Overnight Home Charging, 예, 30달러. 아니 미친 회사죠. 이거를 이제 rollout 하기로 곧 이제 텍사스에서 합니다. 그래서 텍사스 얘기가 나와서 저도 여기서 연관돼서 하는데, 그러니까 집에서 충전하면 이제 30불 내고 overnight는 예, 무료로. 그러니까 충전만으로도 지금 unbeatable입니다. 미국 내에서 압도적입니다. 그 얘기도 여기 써 있는데, 예, supercharger hardware installation 제가 한번 얘기했었죠. 경쟁사 대비해서 예, 마이너스 75% 도식었군요. 예, 이 정도로 가격을 낮췄다라는 겁니다. scale up해서 installation이나 하드웨어 여러 가지. 그래서 킬로와트 아워당 내가 도대체, 예, 옛날에는 이 정도가 에너지 빼고요. supercharger cost가 이 정도였는데 한 12센트 정도가 슈퍼차저에 대한 원가랍니다. 에너지는 제외하고요. 이렇게 낮췄으면 예, 좀 가격 좀 내려줬으면 좋겠는데 에너지 값이 비싸서 그런 건가요?
하여튼 이익률이 엄청나겠군요. 근데 좀 이렇게 낮췄으면, 충전비를 낮췄으면 좋겠는데 뭐 이런 30불 주고 unlimited charger를 하니까, 그러니까 이미 에너지적으로 충전 사업에도 대응이 안 되고요. 충전 얘기가 나왔으니까 제가 이게 예상한 대로 순서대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지 않는데, 예, 그냥 제 의식대로 이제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250kW에서 뭐 CCS 막 Electrify America가 뭐 350kW지 막 그쵸, 이론적으로 high voltage가 하도 제가 그게 뒤어가지고, 아니 제가 그 물리 법칙을 모르겠습니까? 근데 현실은 너무 다양한 변수들이 껴들어가지고 그걸 무시하는 게 아니라 지금 AI를 통한 여러 가지 데이터를 베이스로 통한 최적화를 통해서 우리가, 그렇죠, 지금 계속 예, charging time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죠. 이런 거 보여주는 회사 있습니까? 충전 회사가 보여줍니까? 아니면 자동차 회사가 보여줍니까? 저 자동차 회사가 이런 데이터 공개하는 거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배터리 preheating이라든지 이와 더불어서 예, 내비게이션 상에서의 자동 preheating이라든지 슈퍼차저도 뭐 여러 가지 optimization. 그래서 제가 뭐 기다린 적이 없다라고 했죠. 거리부터 해서 모든 데이터를 종합해서 최적화를 해주고 그런 것들을 이용하니까 average time 시간을 우리가 이렇게 줄였다. 이런 거 보여주는 회사 있나요? 이상하게 테슬라 걸 쓰면은 너무 charging이 빠릅니다. 너무 빨라서 날이 갈수록 빨라지는데 저는 차 내에 뭐 버퍼라든지 이게 있었나 싶었는데 역시나 예, 다각도로 예, 이 정도로 한다. 그 customer <laughs> education도 여기 하나 들어가 있어서 예, 재밌었습니다. 예, 이렇듯 지금 그래서 예, 리튬 주식에도 예, share에도 지금 타격 주고 silicon carbide 때문에 예, 전장 사업하는데도 온셈이라든지 여기 영향 주고 rare material 안 쓴다니까 예, 여기도 엄청 타격을 주고 예, 이 정도 규모로 하다 보니까 예, 이게 테슬라의 스케일입니다. 참 진짜 압도적이라는 얘기밖에. 저 인베스터 데이를 보고 와, 이게 미친 회사네. 이게 장난이 아니네. 이번 얘기해주는 스케일을 들어보면은 아, 이건 정말 확실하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러니까 배터리 수율 얘기나 이런 걸 하지 않았겠죠. 나머지 자기들이 확실한 거. 아, 자동차 회사들이 따라가기가 이게 좀 쉽지 않겠다. 정말 나머지는 2등 경쟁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사실 미친 회사입니다. 그래서 진짜 refinery에 대한 job post나 예, 계속해서 사람들도 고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짓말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생산에 있어서 정말 혁신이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아예 이제 우리가 기존에 알던 컨베이어 벨트 방식을 탈피한다라는 겁니다. 지금 모든 자동차 회사들은 그냥 이렇게 차례차례 그래서 어디 하나 딱 끊기면 끝장나죠. 근데 지금 그게 아니라 한 방에 여러 군데에서 파트를 모아서 한 방에 assembly를 하는 parallel로 serial로 다 이거를 한 방에 뭉뚱그려서 이렇게 해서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답니다. 이제 일부. 그래서 다 바꾼다라는 거죠. 그래서 생산 혁신을 하고 이렇게 이런 것들을 배경으로 해서 단가도 반으로 줄이고 속도도 더 빨리 해서 그래서 결국 단가를 반퉁 치겠다라는 겁니다.
이런 플랜을 보여주는 회사가 있냐라는 거죠. 지금도 많은 자동차 회사들은 여전히 포드가 개발한 컨베이어 벨트식을 못 벗어나고 있습니다. 기존에 그거를 진짜 수십 년째 하고 있는데 모든 걸 지금 다 갈아엎고 있는 게 현재 테슬라입니다. 대단하다는 얘기밖에 나오지 않더라고요. 뭐 배터리에 대해서는 배터리 chemistry는 여기 chemistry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파우치를 할 것 같지는 여전히 않습니다. 뉘앙스가. 그치만 우리는 가리지 않는다. 아까 얘기했듯이 리튬은 터져나가게 많지만 각 나라들이 이거 돈 된다니까 국유화하니까 sodium도 있죠. 그거를 살짝 의식하는 것 같긴 합니다. 그치만 끌려가지 않겠다라는 의지는 확실한 것 같고요. 다각도로 이제 모든 배터리를 다 받고 이래서 모든 면에서 footprint든 뭐 silicon carbide에서 모든 것을 정말 효율을 극한으로 끌어올리겠다라는 테슬라의 플랜, 생산 공정 혁신, 모터, 다각도로 저는 이걸 느끼게 돼서 그냥 이거 미친 회사네밖에 생각이 안 들고요. 아, 실제로 이제 뉴욕에서 이제 풀렸습니다. 제가 들어보니까 다른 해외 미국의 이제 인플루언서들 보니까 이거 아이디어도 쌈박하더라고요. 이제 앱으로 풀면은 요 CCS 어댑터랑 같이 빠집니다. 그러니까 어댑터가 저걸 그냥 저기다 놓으면은 그걸 누가 훔쳐갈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앱으로 이걸 여야지만 같이 빠지고 아니면 요 테슬라 차저만 빠지는 거죠. 아이디어 쌈박하더라고요. 요것도. 아까 말한 최적화, maximize convenient, 그리고 renewable power도 지금 renewable 전력도 optimize해서 우리는 수요 공급이 다른데 auto bidding도 만드는데 이것도 못할 리가 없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다각도로 최적화를 한다. 아, 참 대단한 회사입니다. 이런 거를 현재 할 수 있는 회사가 얘가 유일합니다. 그러니까요, 저는 나름 비판적 사고를 갖습니다. 테슬라를 안 빨려고 하는데요. 저는 지금도 얘기하지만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보다 좋은 차가 나오면은 다른 회사에서 만들어준다 그러면은 저는 갈아탈 겁니다. 그 주식도 다 팔 거고요. 다시 한번. 근데 아니 격차가 너무 너무 압도적이에요. 그 현재 차에 들어가는 그 어떤 컴퓨터보다 파워풀합니다. 그리고 상대가 안 되죠. 그러니까 only 테슬라만이 이 터치 패널 만져보면요, 이게 다른 차들 대비 lagging이 없습니다. 근데 이것도 하드웨어 4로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죠. 그리고 여기서도 labor를 거의 이제 자동화, 그러니까 아까 단순화를 통한 그리고 자동화. 그래서 중간중간 벌써 휴머노이드 로봇, 테슬라 bot도 보여주고 걔네들이 벌써 수리하는 모습이라든지 이미 데모를, 그러니까 실전적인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실리적인 모습을 보여주는데 사람들이 이걸 왜 생각보다 열광을 안 한다는 게 참 신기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제 제 주특기인 반도체에 대해서도 저는 이 이면을 좀 읽을 수가 있었는데, 당연히 테슬라는 현재 internal combustion vehicle 대비해서 뭐 이거 하드웨어는 잽이 안 되죠. 파워, computing power 비교 안 되고요. 숫자 뭐든지 간에 비교가 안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훨씬 더 늘 거라는 거죠.
현재 이제 자기들의 테슬라 share는 0.5%지만 앞으로 퓨처에는 이 정도 우리가 2천만 대, 그리고 훨씬 더 FSD를 위한 반도체들이 엄청 더 들어가야 되고 더 센 반도체들이 자기들 트레이닝 하는데 들어가야 되니까 share를 5%까지 최대. 그래서 우리의 규모도 무시하지 마라. 지금은 요래서 우리가 좀 협상력이 떨어지지만 야, 우리 이렇게 하면은 충분히 우리도 중요 고객이 되고 그때는 제가 그래서 이게 드라마틱한 변화가 하드웨어 4에서 없는 게 아, 이게 buying power가 그렇지만 여기서 market share, 야, 우리 이제 우습게 보지 마라, 이렇게 하면 할 거다라는 얘기를 해줬고요. 그리고 지금 automate 하는 방법들, 그러니까 모터 assembly라든지 여러 작업의 assembly 있어서 진짜 우리가 labor를 엄청 줄였다. powertrain에 있어서. 그러니까 rare earth 얘기하면서 진짜 희토류 안 쓰면서 어떻게 자동화하는 파트에 대한 여러 가지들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아, 참 진짜 대단합니다. 이 정도의 자동화. 그러니까 다른 회사들이 쫓아오기가 이건 copy and paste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진짜. 아, 이가 흥분을 멈추지를 못하겠는데, 그 신기하게 근데, 그러니까 제 말 듣고 주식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좀 환장하겠는데, 이게 5%도 넘게 내렸더라고요. 그리고 신기해가지고 조금 더 샀는데, 근데 저 따라 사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심리라든지 이런 거는 제가 완전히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trading trick이라든지 다시 한번 저 따라 하시면 큰일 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냥 전 개인적인 팬심으로 이런 기술적인 면들을 봤을 때 미쳐 돌아가는 기업인데, 그리고 탐주도 나왔죠. 그러면서 기가 상하이의 labor time이 이렇게 내려가는데 아웃풋은 이렇게 늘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역대 기가 factory들의 이 ramp up하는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상하이는 9개월, 9.5개월밖에 안 걸렸고 앞으로의 새로운 공장들도 ramp up time이 줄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빠른 시일 안에 steady state로 엄청나게 뽑아내면서 아웃풋은 이렇게 밀어내는 중국 상하이 공장이 그래서 이렇게 효율이 좋다라는 것도 얘기하면서 자기들이 이 사이클이 훨씬 빨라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최적화 시간이 엄청 빨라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그걸 더 당기고 기가 멕시코죠. 거기서도 더 당길 거기 때문에 빠른 시일 안에 엄청난 양산 규모를 갖추겠다 더. 이제는 생산량이 무시를 못하죠. 미국 내에서도 지금 한 50만 대 넘었으니까 현대기아차가, 참고로 현대기아차 미국에서 엄청 잘 팔립니다. 전기차를 빼고요. 내연기관은 진짜 축하할 만한 얘기인데, 그렇죠. 그러니까 좀 한국 기업들이 이런 혁신적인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 좀 안타깝죠. 확실히 내려가고 있는 건 맞지만 다시 한번 저는 미래를 긍정적으로 봅니다. 다 주신 의견들 너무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포커스님도 감사하고 내가 조선의 호구다님도 감사하고 다 이렇게 의견 주셔서 계속 저도 이런 쪽으로 중간중간 체크하면서 얘기하겠지만 저는 한국이 또 이렇게 반대 의견을 주시면 살짝 내려갔다가 다시 고속 성장할 거라고. 이때 국뽕에 취하지 않고 올바른 판단을 해야지 고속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자기 비판적인 생각을 많이 가져야겠죠. 그래서 참 오늘 정리해 보면은 조만간 배터리도 수율을 잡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좀 불러일으키는 전 충분했다고 보고요. 테슬라의 이런 공정 혁신들, 생산 혁신, 아예 자동차를 만드는 방식을 다 뜯어 고치는, 그리고 in-house로 컨트롤러를 하는 부분이라든지 사이버 트럭도 진짜 그건 저는 꼭 사야겠네요. 예. 정말 너무 기대가 되고요. 참 대단한 발표였다고 생각을 하는데 너무 테크니컬한 면들이 있었고 들으시는 분들이 뭔가 기대하는 얘기들이 있는데 그거를 딱 집어서 테슬라가 해주지 않아서 주식이 이렇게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뭐 숨겨진 모델들이 있으니까 조만간 나오겠죠. 근데 지금 모델 Y가 너무 잘 팔리기 때문에 지금 투여하기가 애매했다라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지금 모델 Y는 뭐 미친 듯이 팔리거든요. 거기다 사이버 트럭도 뭐 제가 봤을 때는 정말 공정 혁신이 나온 대로 된다라 그러면은 충분히 8만 불에도 보조금 상한선인 거의 맞춰줄 수도 있을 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이버 트럭은 깡통만 팔아도 소프트웨어로 돈을 벌 수 있는 최초의 차가 되지 않을까. FSD 베타, 완벽한 자율주행은 안 되지만 지금 보면 쓰는 사람들은 collision이 100만 마일도 못 쪄서 half million mile 때 0.5 밀리언 마일일 때 한 번씩 충돌이 나는데 FSD 베타를 쓰시는 분들은 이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안전성에 있어서, 그리고 사실상 부분 자율주행이죠. 중간중간 제가 개입을 안 한다는 건 아니지만 조만간 비 오는 데서 여기 비가 진짜 요즘 왜 이렇게 많이 오는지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그래서 비 올 땐 어떤지를 이렇게 많이 올 땐 테스트하고 싶어서 최대한 제가 또 테스트한 영상을 조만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정말 정리해보면 생산 혁신에 있어서 저는 이런 발표를 어떤 자동차 회사든 본 적이 없고 참 대단한 회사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